짠! 안녕하세요.
비하인드 캠으로 돌아온 태영.
세림입니다.
우리가 또 이제 FLAME으로 돌아왔잖아요.
그죠?
요즘 약간 FLAME 같이 뭔가 한 가지에 푹 빠져있는 그런 열정적으로 하는 그 뭔가 있나요?
아, 열정적으로. 지금 원진이도 같이 왔습니다. 저는 요즘 망고 아이스크림에 빠져 있습니다.
어? 제 마음속에 빠져있는 거 아니었어요?
물에 빠져있던 거 아니었어요?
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문제는 그 1+1인데 자꾸 하나만 먹을 거면서 두 개를 사와.
아, 저희 해병대 매니저님이 항상 하나 꼭 먹어주셔가지고.
저는 그거에 빠져있어요. 요거트 아이스크림 있잖아요. 뭔지 알죠? 살짝 작년 요맘때 먹었던 거.
아, 작년 이맘때 먹었던 거.
아, 그 요맘때 많이 먹었던 거?
작년 요맘때 많이 먹었던 거.
아, 맛있더라고요.
그거에 빠져있습니다. 복숭아 맛.
저 요즘 좀 크래비티는 아이스크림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네요. 요새.
태영이는
제가 최근에 갑자기 블루베리가 먹고 싶어가지고 아이스 블루베리 시켜달라 했잖아요.
그죠?
응.
그래서 그걸 간식으로 이렇게 한 팩으로 그냥 심심할 때마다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샀는데, 아, 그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맛있어. 저는 그때 또 얼린 망고를 시켰죠.
그쵸. 아니 이게 진짜 가끔씩 입 심심해서 아, 뭐 먹고 싶은데 하는데 막 밤에 뭐 막 헤비한 거 먹기 그렇잖아요.
음.
그래서 딱 보는데 딱 과일 얼마나 블루베리 눈에 좋고 망고 피부에 좋고.
그쵸.